연말연시를 맞아 새겨둘 만한 말들. 새해 결심을 믿지 마라. 뭔가를 바꾸려면 오늘 당장 바꿔야 한다. 나쁜 소식은 시간이 날아간다는 것이고, 좋은 소식은 당신이 조종사라는 것이다. 현재 형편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출발하는지만 정하는 것이다. 행복한 삶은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미래를 예측하는 최고의 방법은 미래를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우리 인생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다가오는 미래에 흥을 내도 괜찮다. 과거는 당신이 그러든 말든 언짢아하지 않는다. 큰 길로 가라. 잘못된 길로 접어들 일 없다. 게다가 덜 붐빈다. 똑같은 해를 100년간 되풀이해놓고 그게 인생이라고 말하지 마라. 아무도 보는 사람 없는 것처럼 춤을 춰라. 어떤 상처도 입지 않을 것처럼 사랑해라. 누구도 듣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노래하라. 지상의 천국이라고 여기며 살아가라. 돈을 많이 쓸 것이 아니라 시간을 많이 써라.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배워라. 애벌레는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 나비가 된다. 우리 앞에는 뒤에 두고 온 것보다 훨씬 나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 세상이 당신을 내려다보게 하지 않으려면 당신이 산에 올라가 세상을 내려다봐야 한다. 인생은 짧다라는 말의 참뜻은 그러니까 하루빨리 무언가를 하라는 것이다. 연말연시를 맞아 새겨둘 만한 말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